Two Toyotas and a huge accident. Is that Alpine shoot? No, that's Bamber.
No, it's the Caddy. It's the Caddy in the thirty-one uh, B M W.
A massive collision.
Red flag 상황이 발생해서 지금 아예 경주가 멈췄어요. 레이스가 멈췄습니다.
We knew that the competitors are quite strong, especially Porsche, so we start on good position and uh, we try to do our best as, uh, as always.
Oh, bottoms out over the curb.
But it snapped sideways and then got onto the curbs.
He momentarily catches it, has a bit of a tank slapper over the, the grass. The rear, left rear connects with the barrier.
When I before drive a Ferrari, it's not Ferrari. It's a real Ferrari. 와.
Will Stevens leading the field. Behind them, the G T, Sarah Bovy and Ahmed Al-Harthy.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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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let's leash the dogs of war. The ninety-nine Proton Competition Porsche of Julian Adler had a brief look at the inside. He's gonna go.
The race finished uh, at six hours, and then uh, there was a there was an hour and forty-five added on out of nowhere. You know, I've not experienced this before. You know, we, we built a twenty-five second gap between us before before the uh, the red flags.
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이공이사 WEC 월드 인듀런스 챔피언십이 열리는 벨기에 스파 프랑코샹 서킷에 와 있습니다. 아마 더블유이씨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에프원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 에프원은 넷플릭스 통해서도 팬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 더블유이씨는 내구 레이스입니다. Endurance 챔피언십인 만큼 최소 네 시간에서 최대 스물네 시간까지 레이스가 진행이 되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에프원보다는 레이스 시간이 훨씬 더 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일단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십사 년 더블유이씨가 되면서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 경기에 하이퍼폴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이퍼폴이 뭐냐면 qualifying, 예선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qualifying에서 상위 열 대를 또 뽑아서 따로 하이퍼폴이라는 세션을 진행을 합니다. 그 세션에서 순위에 따라서 또 본선에서 그리드 순서를 정하는 게 하이퍼폴인데 그 하이퍼폴을 전 경기에 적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이 바로 예선 qualifying과 하이퍼폴을 진행하는 날이고요. 내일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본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시간 동안 진행한다라는 게 에프원과는 차이가 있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 더블유이씨의 특징은 이 하이퍼카 클래스가 있습니다. 하이퍼카 클래스가 무려 열아홉 대가 출전한다라는 건데요. 그건 더블유이씨가 탄생한 이래로 가장 많은 대수라고 합니다. 작년만 해도 열여섯 대였는데 작년보다도 세 대가 더 많아진 어마어마한 대수가 출전한다고 하니까 그 차들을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차근차근 다양한 걸 말씀드리도록 하면서 먼저 페라리의 hospitality부터 구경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에프원 넷플릭스 보면은 이렇게 이런 공간에서 막 인터뷰도 하면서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오늘이 연습 주행과 이제 qualifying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고, 지금 여기가 아주 멋진 여기 건물이 있는데 여기가 페라리 hospitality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휴식도 취하고 뭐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다른 어떤 hospitality보다 가장 큰 규모의 멋진 그런 hospitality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 네, 드라이버 분들도 이렇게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뭐 얘기도 나눌 수 있고, 어제는 또 제가 인터뷰도 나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 뭐 간단 식사도 할 수 있고 뭐 커피도 즐길 수 있고 휴식을 취하면서 지금 보게 되면 네, 하이퍼카 기준으로 practice 쓰리에서 이제 피투와 피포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이 등과 사 등을 차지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통해서도 현재 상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자세한 부분은 제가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와 있는 벨기에 스파 프랑코샹 서킷 같은 경우에는요, 무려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정말 유서 깊은 서킷입니다. 총 칠 킬로미터로 이 서킷 중에서는 꽤나 긴 편입니다. 에프원 서킷 기준으로는 가장 긴 서킷이고요. 총 이십 개의 코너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루즈라는 코너랑 라디옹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 두 코너가 이 스파 프랑코샹에서 가장 유명한 코너인데 고저차가 상당히 높습니다. 최대 고저차가 삼십 미터 이상의 고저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저 서킷 부분이 지금 이 스파 프랑코샹에서 가장 유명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시각적으로 보더라도 이 경사 각도가 상당히 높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여기가 코너가 두 번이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삼 번 코너가 오루즈고 사 번 코너가 라디옹이라는 코너거든요. WEC 월드 인듀런스 챔피언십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금 벨기에에서 열리는 레이스는 삼 라운드입니다. 르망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십사 시간 동안 경기를 합니다. 지금 이 스파 같은 경우에는 식스 아워, 여섯 시간 동안 경기를 진행하지만 르망은 하루 종일 Hi. Hi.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다들 네, 밝아요. 밝고 이 셔츠를 좋아해 주십니다. 제가 이번 출장을 위해서 이 에프원 마이애미 지피에서 공개했었던 이 페라리의 blue 셔츠를 구매해가지고 출장을 왔거든요. 지나가시는 외국인분들도 막 say hi 엄청 많이 해주시고 막 이 셔츠 어디서 샀냐고도 많이 물어보시고 아, 굉장한 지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자 드라이브 혼자 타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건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한계도 있고, 네, 레이스는 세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더블유이씨에는 하이퍼카 클래스가 있고 지티쓰리 클래스가 있어요. 하이퍼카 클래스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일반 공도에서 볼 수 없는 이 레이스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들이 하이퍼카 클래스고요. 페라리에서는 사구구 피라는 네, 프로토타입의 하이퍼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쓰리는 일반 양산차를 기반으로 만든 race car예요. 이백 대 이상 판매되는 양산차 중에 이제 two-door 모델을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 이제 지티쓰리고요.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이구육 지티비를 기반으로 이구육 지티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티비, 지티에스와 다른 점은 지티쓰리는 순수 브이식스 엔진이에요. 그래서 bank가 백이십 도로 갖고 있는 그 브이식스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따로 하이브리드 계통을 넣진 않았습니다. 대신에 하이퍼카 클래스는 모두 다 하이브리드예요. 그래서 하이퍼카 클래스와 지티쓰리 클래스의 그 powertrain의 차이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배기량 제한이나 리터 제한이 없기 때문에 뭐 육 기통 차도 있고 팔 기통 차도 있고 십 기통 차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 기통수에 제한이 없어서 좀 더 다양한 클래스의 차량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있고 눈이 즐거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앉아있는 요 스탠드가 딱 오르즈와 라디옹 이 코너가 딱 보이는 그 스탠드입니다.
Sur la Ferrari numéro cinquante-quatre de chez Vista F Corse. Sur l'autre voiture de l'écurie, la numéro cinquante-cinq, on retrouvera le Français François Herriot.
그래서 가장 요 스파 프랑코샹에서 hot place라고 볼 수 있는 그 자리에 지금 앉아 있는데요.
Du côté de la McLaren numéro cinquante-neuf de chez United Autosport, James Cottingham sera au volant durant les quinze prochaines minutes.
일단 요 코너 자체가 고저차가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Côté de la numéro soixante, Iron Lynx, c'est une Lamborghini, cette voiture Claudio Schiavoni en Mustang numéro soixante-dix-sept du Profit Compétition, Arnold Robin sur la Lexus numéro soixante-dix-huit de la formation Aquadis A S P.
그래서 웬만한 aerodynamic을 가진 차가 아니면은 full throttle을 밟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full throttle을 밟을 수 있는 차는 에프 원 그리고 하이퍼카 지티쓰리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는 하이퍼카와 지티쓰리는 모두 다 여기서 풀악셀을 밟아서, 어제 택시 타임을 해보니까 이백육십 정도로 쭉 밟아서 올라오더라고요.
Le Hammond sera tout de même présent, Tom Van Rompuy euh, qui euh, eh bien, sera présent. Alors je disais, les deux pole positions, je corrige tout de suite, Mike qui avait terminé deuxième au Qatar, parce que c'est Tom Van Rompuy qui avait signé la, la première pole au Qatar avec la Corvette numéro quatre-vingt-un de la formation P F Sport.
근데 옆에 제가 타고 있었으니까 막 엄청나게 가-, 가속을 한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진짜 레이스라면은 거의 이백구십까지도 내는 그 정도의 네, 속도를 내는 코너입니다.
Sur la deuxième Corvette, la numéro quatre-vingt-deux, on retrouvera Hiroshi Koizumi.
근데 aerodynamic이 받쳐주지 않으면 여기가 이렇게 뜨기 때문에 그렇게 속도를 낼 수가 없다라고 해요.
Sarah Bovy, elle, sera présente avec la Lamborghini numéro quatre-vingt-cinq de la formation Iron Dames. Là aussi, évidemment, au niveau de la, la présence belge, on va avoir un œil très attentif aux performances de, de Sarah Bovy, d'autant qu'elle avait signé la pole la semaine dernière en E L M S lors des quatre heures du Castellet, mais c'était sur une Porsche neuf cents G T trois R et non pas.
그래서 aerodynamic이 충분히 갖춰진 하이퍼카나 지티쓰리 정도 돼야 여기서 엄청난 속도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가장 재미있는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ello and welcome to Spa-Francorchamps on a glorious sunny Saturday lunchtime. We are ready for the start of race three of the F I A World Endurance Championship.
오늘이 본선이 있는 race day인데요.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 잠시 후 사 분 뒤에는 이제 본 레이스가 시작이 됩니다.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총 여섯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 스파 여섯 시간 레이스가 이제 사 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와, 이 사운드가 주는 이 뭔가 엄청난 이 쾌감이 있네요. 와, <laughs> 소름이 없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페라리 오십 번 race car가 하이퍼폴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피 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 WEC 하이퍼카 같은 경우에는 무게 규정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천삼십 킬로그램이 무게 규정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 일 킬로그램이 낮은 상태였다고 해요. 그 전에 약간의 사고가 있었는데 그 사고 과정에서 부품을 교체를 하면서 부품 무게가 일 킬로그램 정도 가벼웠다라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규정을 어겼기 때문에 페널티를 받아서 피 원, 그러니까 일 등으로 출발할 수 있었던 오십 번 race car는 제일 뒷순위인 십구 위로 열아홉 번째 출발 순서로 바뀌었다라는 그런 비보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더블유이씨는 말 그대로 내구레이스고 이 스파 같은 경우에는 여섯 시간 동안 진행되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여섯 시간 동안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일 뒤에서 출발하더라도 뭐 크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십 번뿐만 아니라 오십일 번, 팔십삼 번 사구구 피 하이퍼카 race car도 있고 그리고 지티쓰리 레이스도 함께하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레이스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시가 되었고요. 지금 차들이 그리드로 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한 시 일 분, 방금 이제 롤링 스타트로 레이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여섯 시간 동안 스파 레이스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계속해서 경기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또 라소스 코너를 돌아서 금방 하이퍼카가 또 오고 있습니다. 이 스파 프랑코샹 서킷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칠 킬로미터로 굉장히 긴 편인데요. 아무래도 페이스가 빠르다 보니까 이 분 초반, 이 분 영이 초, 이 분 영사 초면 한 바퀴를 돌아옵니다. 그래서 서킷이 길긴 하지만 전혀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금방금방 돌아오고 또 좀 있으면 지티 쓰리 레이스카들이 올 거예요. 네, 선두가 지나갑니다. 일, 이, 일 위와 이 위 차이가 상당히 크게 나는 부분이고요. 네, 지금 또 금방 하이퍼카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스가 정말로 재밌어요. 쉴 틈 없이 차들이 옵니다. 네, 현재 경기 시작 한 시간 십칠 분 지났습니다. 좀 변동사항이 많이 있어요. 오십일 번의 페라리 하이퍼카가 이 위, 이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원래 십일 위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이 위까지 올라갔고요. 팔십삼 번은 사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십구 번 그리드에서 출발했던 오십 번 페라리 하이퍼카는 지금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십구 등에서 열세 대의 차를 제치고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저력이에요.
We're out.
So Phil Hanson tangling with the forty-six B M W.
Unfortunately, we just picked it up a little bit too late there, didn't we?
B M W, that's the Lexus. He goes down the inside.
So he mentioned lift and coast. So that's gonna happen at this point here. Ah, oh, so he got hit from behind.
Hanson got hit from behind. Who are we on board with? Marco Wittmann's B M W.
Marco Wittmann.
Oh, goodness.
네, 방금 전 발생한 비엠더블유 지티쓰리 race car의 사고로 인해서 virtual safety car가 발령이 됐기 때문에 차량들은 속도를 낮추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네, lap을 돌고 있습니다. 이때는 추월을 할 수가 없어요. 가속을 할 수도 없고 일정 속도로 저렇게 해서 차량 사이에 갭을 두고 다시 레이스가 재개될 때까지 천천히 주행을 이어가야 합니다. 천천히 주행하고 있기 때문에 차들을 한 대 한 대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게 또 관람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부분입니다. 네, 페라리의 팔십삼 번, 오십일 번 하이퍼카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다른 하이퍼카들과 지티쓰리 race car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서킷도 고저차가 크지만 제가 지금 여기저기 모든 spot을 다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 구경할 수 있는 이 spot도 고저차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등산을 하는 느낌이라 <laughs> 오늘 한 만보 이상 걸었어요 지금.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헥헥거리고 있는데, 아, 이 서킷도 어마어마하지만 이 구경하기 위해서도 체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페라리 hospitality로 가서 네, 잠깐 실내에서 휴식을 좀 취하고 모니터를 통해서 경기를 지켜보도록 할게요.
A moment in Blanchimont. Watch this. I reckon he's lost the car through Blanchimont. He's turned in all by himself over the curb and into the barrier, over the, the grass. The rear, left rear connects with the barrier. Ah, is that is that enough damage? I think it might be enough damage to take that car out of the race, you know. Hopefully they can get it back, but what a high-speed shunt.
네, 방금 에프씨와이 Full Course Yellow가 발령되었습니다. 좀 전에 삼 위로 달리던 포르쉐가 사고가 났습니다. 오늘 진짜 사고가 많이 나는 레이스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하이퍼카 클래스 포르쉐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사 위로 달리고 있던 오십 번 페라리 차량이 삼 위로 올라갔고요.
육 위로 주행하던 페라리 하이퍼카 클래스 팔십삼 번이 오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페라리는 피 투, 피 쓰리, 피 파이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Toyotas and a huge accident. Is that Alpine shoot? No, that's Bamber.
No, it's the Caddy.
Caddy.
It's the Caddy in the thirty-one uh, B M W.
Sean Gelael just took that position, and halfway up the Kemmel Straight, a massive collision on the grass.
Safety car.
It can happen in, in these long cars, that overhang, and just misjudged the, the speed difference between the hypercar and the G T car on that stage. There's nowhere that Gelael could have gone.
네, 방금 페라리 garage 투어를 하고 있었는데 garage 투어를 하는 동안에 red flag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캐딜락의 하이퍼카가 비엠더블유 지티쓰리 카를 이렇게 crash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가지고 red flag 상황이 발생해서 지금 아예 경주가 멈췄어요. 레이스가 멈췄습니다. Red flag가 발령이 되면 뭐 yellow flag처럼 이렇게 차가 주행하는 게 아니라 아예 정차를 합니다. 아예 모든 race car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정차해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일, 이 위를 모두 다 페라리가 차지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일 위와 이 위 사이의 격차도 굉장히 컸고요. 이 위와 삼 위의 격차도 컸는데 지금 red flag 상황으로 다시 처음부터 다 같이 동시에 출발하기 때문에 페라리한테는 조금 불리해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피 원, 피 투, 일, 이 위 그리고 사 위까지 모두 다 페라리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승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더욱더 커진 상황입니다. 왠지 오늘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red flag 상황이고요. 현재 한 시간 칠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상황이 오래 지속이 되면 이대로 레이스가 끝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 이 위를 하고 있었던 페라리가 그대로 일, 이 위를 하게 되는데요. 네, 경기가 재개되지 않고 있는 이유는 지금 요 barrier가 망가졌잖아요. 요 벽이 손상됐기 때문에 저걸 다 보수 작업을 해야만 다시 경기가 재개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또 오십삼 분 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보수 공사를 하고 있죠. 저게 끝나야만 경기가 재개된다고 하는데 오십삼 분 안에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차들이 정차해 있죠. 그리고 레이서들도 다 나온 상태고 아까 마지막 순위 그대로 차들이 정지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새로운 변수가 생겼습니다. 지금 왼쪽 위에 시간을 보면 한 시간 사십사 분으로 늘어났습니다. 경기가 연장이 됐어요. 지금 헬멧이랑 글러브를 착용을 하고요. 지금 타이어도 교체를 하고 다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He will lead away from the restart, and almost everybody will come back behind him. fifty-one, the race leader, forced to take fuel. So this will be a five-second fuel fill Plus, they will have to come in again. And of course, you lose, let's say, thirty-five seconds.
와, 이 더블유이씨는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실감이 됩니다. 전혀 예상할 수가 없네요.
twenty-four Spa is remembered. The other part is the
네, 현재 시각은 오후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방금 전에 이제 스파 여섯 시간 레이스가 끝이 났는데요. 여섯 시간이 아니라 이번 경기는 한 시간 사십사 분이 연장이 돼서 일곱 시간 사십사 분 레이스였습니다. 그래서 레이스가 끝난 만큼 레이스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요. 안타깝게도 네, 사고 나기 전, 그러니까 red flag 상황 전에는 페라리가 일, 이 위였는데 red flag 이후에 한 시간 사십사 분이 연장되면서 경기가 진행된 결과는 페라리가 삼, 사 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podium에는 오를 수 있게 되었지만 아, 일 위를 놓쳤다라는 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아, 정말 더블유이씨의 경기 결과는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걸 마지막까지 여실히 체감을 하고요. 그런데 또 고무적인 부분은 오십 번 차량 같은 경우 십구 번 그리드에서 출발을 했는데 지금 삼 위까지 올라왔다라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꼴찌에서 시작해서 지금 최상위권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은 정말 감탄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podium에 오르긴 했지만 아쉬움이 남네요. 정말 진하게 응원한 만큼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렇지만 벨기에 스파 프랑코샹 서킷에 와서요, 더블유이씨 월드 인듀런스 챔피언십 내구레이스를 직접 제가 경험해보니까요, 에프원이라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었고 다양한 차종은 한 레이스에서 볼 수 있었다라는 부분과 여섯 시간이 생각보다, 물론 이번 레이스는 일곱 시간 사십사 분이었지만 생각보다 레이스를 거의 여덟 시간 보는 게 지루하지 않았다라는 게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만큼 집중해서 본 것 같고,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 사고가 정말로 많았습니다. red flag까지도 발생했기 때문에 변수가 정말로 많은 레이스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변수가 많았던 만큼 지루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페라리가 우승을 했었다면 더욱더 좋았겠지만 네, 다음 레이스도 있으니까요. 다음 레이스에서도 페라리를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벨기에 스파 프랑코샹에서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이구육 지티에스의 택시 타임을 시작하는데요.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스파 레이스를 이구육 GTS 택시 타임으로, 오, 여기가 오르주, 오르주를 지나서 라디오 코스, 라디오 코너 지나, 오, 여기, 오, <laughs> 와우! 아, 케멜 스트레이트. 어, 속도는 지금 이백육십을 넘었습니다. 이백육십까지 달리다가 브레이크. 오, 오, 와, 옆으로 느껴지는 횡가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저도 그래도 서킷 이런 택시 driving을 많이 했었는데, 와, 한국에서 타는 그런 택시 드라이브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지금. 와, 아니, 이런 느낌 자체가 아예 다른데, 와, <laughs> 아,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 아, 멀미가 나는 게 아니라, 와, 장난 아닌데? 아, 지금 제 옆에 있는 드라이버분은 실제 이구육 GT3 레이스를 나가는 레이서고요. 오, <laughs> 아, 멘트를 하기 어려울 정도로, 오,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실제로 서킷 주행을 하는 full 서킷을 다 지금, 네, 이구육 지티쓰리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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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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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와, 이게 페라리구나. 내가 탔던 페라리는 페라리가 아니었어. 와, 이게 진짜 페라리네. 그리고 이구육 지티쓰리는 우리가 실제 구매하는 이구육 지티비나 S와 다르게 이건 순수 육기통입니다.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와, 야, 어, it's insane. Really insane. 와, it's a real Ferrari. <laughs> 와, so fantastic. 와, 와, When I before drive a Ferrari, it's not Ferrari. It's a real Ferrari. Wow.
Bye bye.
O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Grazie. Grazie. Wow.